건선 피부염 환자들은 보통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 피부질환에 속하는 질환이다 보니 처음부터 치료 효과가 부족할 때도 많고 치료를 해도 쉽게 재발하기 때문입니다. 이내 치료를 포기하고 심각한 피부질환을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건선 치료 시 눈에 보이는 피부 증상에만 집중한다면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는 건선 증상 때문에 스트레스를 겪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피부 질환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증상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인체 내부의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만 더욱 분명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경희샘한의원이 제공하는 한방 건선치료 핵심은 건선의 원인 제거입니다. 이를 위해서 환자의 면역기능, 체질별 병증, 개인에 따른 생활 환경의 요인 등을 면밀한 진찰을 통해 확인하고 그에 따라 개인별 치료 프로토콜을 진행하게 됩니다. 진단을 통해 피부 질환의 타입, 개인의 체질에 따른 단계별 치료가 이루어지면 건선은 기존 치료와 달리 매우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개인별 맞춤형 치료를 통해 한 치료이므로 흔히 양방 피부과에서 처방하는 스테로이드제나 면역 억제제와 같은 약물이 갖는 심각한 부작용이나 의존성에 대한 걱정 없이 치료를 하실 수 있습니다.